원뿔을 펼치면 부채꼴이 되는 거죠. 근데 이 위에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예요. 그러니까 이 호의 길이, 이 길이, 이 원을 감싼 길이가 되겠죠. 이 길이가 원을 감싼 길이, 원의 둘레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이거는 육 파이가 나오겠어요. 그 밑에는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니까 이 원을 감싸는 길이가 되겠죠. 이거는 원을 감싸는 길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반지름이 길이가 육이기 때문에 여기는 십이 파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피자, 이 조그만한 피자 이것과 이 큰 피자 이 한 조각은 닮은 도형이 되겠죠. 닮았기 때문에, 닮았기 때문에 이거를 보면 이게 육 파이고 여기가 십이 파이니까 닮은 비는 일 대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에이비의 길이, 이 에이비의 길이가, 에이비의 길이가 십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, 어, 일 대 이라는 닮은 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길이도 바로 십이가 되는 거죠. 어, 십이가 되는 거고, 이 길이가 지금 이 십이의 절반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육이 되겠죠. 그런데 여기는 십이니까 육 더하기 십이는 열여덟이 되겠습니다. 열여덟이 되는 거고, 그러면 이쪽 길이는 십이 더하기 십이니까 이십사가 되겠죠. 이쪽 길이는 이십사가 나오겠네요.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 이 길이가 지금 십이에요. 이 피자의 이 반지름이 십인데 이 크러스트 부분이 육 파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십이에 대해서 원의 길이는 이십사 파이인데 이십사 파이에 대해서 육 파이라는 것은, 육 파이라는 것은 여기에 어, 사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죠. 그럼 사분의 일이라는 것은 삼백육십 도를 사 등분하게 되면 여기는 구십 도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이게 직각삼각형이 되겠네요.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이 에이엠의 길이를 구하라 이 말이죠. 실을 팽팽히 한 바퀴를 감, 감았기 때문에 이 에이엠의 길이가 바로 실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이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, 자, 피타고라스 정리 쓰게 되면 이 팔이라는 것은 열여덟이라는 것은 육으로 나누게 되면 여기는 삼이 되고 육으로 나누게 되면 사가 되겠죠. 그래서 그 유명한 삼, 사, 오의 비율을 갖는 거죠. 그런데 여기에 여섯 배를 한 거죠. 그러면 오에 여섯 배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삼십이 되겠어요. 그래서 이 실의 길이는 삼십이 답이 되겠네요.